세계 방산시장의 큰손인 인도에서 또다시 잭팟이 터졌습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추가 도입이 논의되던 한국산 자주포 K nine 바지라의 보강을 불과 한 달 만에 예산 승인까지 받으며 확정이 되었는데요. 라다크 등 험준한 고산지대 배치한 인도의 K nine 자주포는 최근 영하 삼십오 도 이하에서 대대적인 사격 훈련을 실시하면서 사천사백 미터 고도의 혹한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입증해 세계 자주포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인도군이 보유한 견인포는 수천 문 이상이지만 지금까지 자주포를 운영하지 않다가 중국의 도발로 인해 K nine 자주포를 빠르게 선정한 이후 인도군 전력증강 사업을 결정하는 내각안보위원회에서는 K nine 자주포의 도입을 가장 중요한 사업으로 여기고 있으며 이번 예산 승인에 K nine 자주포와 함께 수호이 삼십 전투기만 승인을 했는데요. 오늘은 추가로 백 문의 K nine 자주포를 도입하기로 예산을 승인한 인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도군은 국방력 강화에 대한 의욕은 높지만 무기 도입 과정에서 자체 개발과 해외 수입 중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속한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K nine 자주포의 추가 도입 논의가 시작된 지 한 달여 만에 최종 결정이 나왔다는 것은 인도 방산 역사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사건인데요. 인도군에서는 이미 K nine의 위력을 몸소 체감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체적인 야포 개발에 욕심을 포기하지 못했었기에 신규적 전력으로 견인포 도입을 준비하고 있던 것이 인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K nine 자주포 도입 사업에 가장 먼저 찬성을 한 것이 바로 인도 국방과학연구소 디알디오인데요. 우리나라 국방과학연구소격인 디알디오는 이천십 년대 초부터 K nine 바지라와 비슷한 자주포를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으며 시제품을 완성해 이천이십 년부터 시범 운영을 하면서 자주포 국산화를 주도하고 있는 조직입니다. 인도 국방과학연구소 덕분에 해외에서 무기를 도입하는 것보다 자체 개발로 도입을 선호하고 있기에 한국산 K nine 자주포를 추가로 도입하는데 부정적인 입장이었는데요. 그러나 인도 내각안보위원회가 한 달 만에 빠르게 예산까지 배정해 도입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에는 디알디오 역시 K nine 자주포 추가 생산에 곧장 찬성했기 때문입니다. 인도에서 자체 개발 중인 조라와르 경전차는 이번 예산 승인에서 곧장 탈락해버렸는데요. 최근까지 K nine 자주포와 함께 인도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보강을 예상했던 조라와르 경전차는 고산지대에서 운용을 위한 테스트가 확인되었으나 실전에서 사용하기엔 부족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K nine 자주포는 성능 자체가 달랐는데요. K nine 자주포의 성능은 최근 인도 언론에서 해발 사천사백 미터 라다크 국경 고산지대에서 실질적인 포병사격 훈련이 진행되었는데 고산지대에서 기온이 가장 낮은 시기, 그것도 야밤에 대대적으로 진행하면서 중국과 포격전에 대비한 전투준비 태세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해발 고도가 높고 밤에 실시되면서 현지 기온이 영하 삼십오 도 이하로 내려갔으며 고산지대라 강한 바람까지 더해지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사십 도를 기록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인도에서도 K nine 바지라를 야간 작전에 동원한 것인데 고산지대 중 눈과 얼음이 많이 쌓인 지역을 K nine 자주포가 원활하게 기동하면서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기존에 배치된 견인포를 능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인도 언론들은 극한의 온도에서도 바지라 자주포가 정상적인 임무 수행에 성공했다면서 기존에 운영한 기갑 장비들이 혹한에서 시동을 걸지 못하거나 연료와 냉각수가 얼어버려 작동이 안 되는 현상을 극복했다고 했는데요. 현재 인도 육군의 핵심 곡사포 전력을 구분하면 궤도형 자주포인 K nine, 차륜형 자주포인 엠지에스, 견인포인 에이티에이지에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도는 한국에게서 K nine 자주포를 도입하여 중국과의 국경 분쟁 지역에 집중적으로 배치하고 있지만 나머지 전력은 순차적으로 엠지에스와 에이티에이지에스를 통해 보강할 예정인데요. 인도의 에이티에이지에스는 최대 사거리가 사십팔 킬로미터로 상당히 우수한 편에 속하지만 견인포라는 태생적 한계를 극복할 수는 없습니다. 견인포는 별도의 방어력을 얻기 어려워 적의 소규모 공격만으로도 사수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으며 방열 속도와 기동성에서 절대로 자주포와 비교될 수 없는데요. 또한 인도에서 가장 전력 보강이 절실한 라다크 지역은 매우 험준한 고산지대로 별도의 차량을 활용해야만 기동할 수 있는 견인포엔 적합한 작전 환경이 아닙니다. 결국 인도에선 지난달부터 K nine 자주포를 추가로 백 문 더 도입하는 것을 최종 승인했는데요. K nine은 라다크 일대 고산 지역뿐만 아니라 인도군이 진행한 사막 험지 극복 테스트까지 유일하게 성공한 자주포입니다. 또한 고산 지역의 척박한 작전 환경에서도 K nine은 최적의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고산 지역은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엔진 성능을 비롯하여 장약의 연소 효율 감소와 승무원의 전투 피로도 증가 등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자주포의 엔진은 산소를 활용하여 연료를 태우는데 고산 지역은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엔진의 출력이 저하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는 비단 인도뿐만 아니라 이와 대치하고 있는 중국도 마찬가지로 겪고 있는 문제로서 중국은 자신들의 전차가 세계 최고라며 인도와의 국경 지역에 배치했지만 고산 지역에선 전차 엔진이 원활한 출력을 내지 못해 망신을 당했는데요. 그렇기에 K nine 자주포는 척박한 환경에서 상대적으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사격 절차의 자동화가 가능하기에 고산 지역에서 발생하는 장약의 연소 효율 감소와 승무원의 전투 피로도 문제도를 손쉽게 해결이 가능한데요. 또한 K nine은 자주포 내에 장착된 전시기를 사용하여 사격 제원을 자체적으로 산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기상 제원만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다면 고산지대에서도 최대한 정밀한 사격 제원을 산출할 수 있으며 여기에 더해 한국은 뛰어난 장약 기술을 가지고 있어 불완전 연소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산소가 희박한 지역에서 사십 킬로그램이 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수동으로 장전했다면 승무원의 피로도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무거운 포탄을 자동으로 장전할 수 있는 케이 나인의 시스템은 다른 작전 지역보다도 인도의 라다크 지역에서 매우 큰 효과를 거두며 한국산 자주포의 완성도를 입증했는데요. 이 밖에도 극단적으로 떨어지는 고산 지역의 기온은 자주포의 포신과 유압장치, 전자 장비 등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요소입니다. 기온이 떨어지는 상황에선 장약의 연소로 발생한 고온, 고압의 가스가 포신의 내구성을 평소보다 더 많이 떨어뜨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의 포신 도금 기술은 이러한 극악의 작전 환경에서도 포신의 내구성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처럼 완벽한 자주포를 두고 인도는 계속해서 추가 도입이란 결단을 내리고 있으며 루마니아가 오십사 문의 케이 나인과 삼십육 대 케이 텐을 도입하면서 일조 삼천억 원 이상의 예산을 지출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인도가 백 문의 케이 나인 추가로 도입한다면 최소 이조에서 최대 삼조 원 수준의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이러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위용은 라다크 지역에 배치된 중국 자주포와 비교하면 더욱 대단한 수준인데요. 중국은 인도와의 국경지대에 차륜형 자주포를 주로 배치했는데 차륜형 자주포는 평지에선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을지언정 고산지대에 제대로 된 도로망이 갖춰지지 않은 곳이 많아 기동성을 온전히 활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차륜형 자주포는 궤도형 자주포보다 방호력 측면에서 상당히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차륜형 자주포를 운용하는 중국군의 모습을 보면 병력이 외부에 그대로 노출된 상태에서 포탄과 장약을 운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적의 작은 공습만으로도 병력이 괴멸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십 미터 거리에서 백오십이 밀리미터 고폭탄의 파편을 방어할 수 있는 케이 나인과 정면으로 화력전에 돌입한다면 중국군은 고폭탄 몇 발의 파편만으로도 치명적인 손실을 입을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은 차륜형 자주포를 대체할 수 있는 궤도형 자주포의 수량도 충분하지 않은데요. 중국이 자랑하는 주력 자주포는 피엘지오인데 중국 전체를 통틀어 사백오십 문 정도만 존재하여 인도와의 접경 지역에만 집중 투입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이처럼 중국은 자신들의 자주포 전력이 한국의 케이 나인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직접 경험했으나 오히려 자신들의 자주포가 케이 나인보다 더 뛰어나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중국이 한국의 케이 나인을 두고 근거 없는 악평을 내뱉은 것의 이유는 바로 라다크 지역에서 케이 나인에 대한 두려움을 직접 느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도는 앞으로도 자주포 시장의 큰 손으로 자리할 전망인데요. 인도는 한국과의 첫 케이 나인 계약에서 백 문 도입을 체결하였지만 이후 지속해서 케이 나인의 도입 물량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도군의 행보는 케이 나인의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자국의 곡사포 개발이 지지부진하다면 언제든 대체 전력으로 케이 나인을 먼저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현재 인도가 도입 예정 물량인 자주포와 견인포가 대략 천문에 이르는 것을 생각한다면 케이 나인 자주포의 추가 물량 증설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한국이 인도에서 케이 나인 수출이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중국 입장에선 더욱 긴장할 수밖에 없어질 것입니다. 대한민국 방산 무기 수출에 많은 나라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최근 인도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엄청난 발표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최대 방산 수출국 중 하나인 인도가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칠백사십삼억 달러, 한화로 약 백삼조 원 규모의 이천이십오 년도 국방 예산을 발표한 데 이어 며칠 전엔 노후화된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백칠십이억 달러의 예산을 편성했는데 무려 천칠백칠십여 대의 차세대 전차를 새로 도입할 계획인데요. 영국의 군사매체인 제인스닷컴에 따르면 인도 정부는 인도 국방부가 요청한 차세대 주력 전차 프로젝트의 예산을 전격 수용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도군은 노후화된 러시아산 티 칠십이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무려 한화 이십삼조 원의 예산을 투입해 백칠십 대 전투 차량을 인도 육군과 해안 경비대에 배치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에 외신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인도와 방산 인연을 맺어온 한국 기업의 수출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방위 산업시장에 떠오르는 강국인 한국의 저력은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거대하고 강력한데요. 뿐만 아니라 인도의 중립정책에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인도군에게 러시아제 무기의 대체제를 포함한 대규모 무기 공급이 가능한 나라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따라서 만약 인도가 무기를 교체한다면 한국을 우선 순위로 둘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우선 한국산 무기체계는 전면전을 항시 상정하고 있는 대한민국이 만든 무기답게 대규모의 군사력 운용에 특화되어 무기 대량 도입에 최적화된 체계입니다. 대표적으로 인도가 도입한 케이 나인은 성공적인 대량 생산 체계를 통해 우수한 성능과 적당한 가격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데 성공했는데요. 사실 케이 나인이 처음 인도로 수출될 당시만 하더라도 케이 나인의 주된 용도는 파키스탄과 국경이 맞닿은 카슈미르 지역에 배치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파키스탄이 미국으로부터 엠 백구 자주포를 도입하자 당황한 인도가 서둘러 신규 자주포 구매를 검토한 것인데요. 여기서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러시아산을 상대로 만장일치로 승리하고 단번에 인도의회 승인까지 얻어냈습니다. 경쟁 제품과는 차원이 다른 발사 속도와 정확성, 기동성 등 모든 면에서 케이 나인이 앞섰고 특히 사막에서의 험지 극복 테스트에서는 오직 케이 나인 자주포만 성공했다는 사실은 지금까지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현재 인도와 한국은 새로운 위협인 중국의 도전에 대응하며 안보 협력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도군 정부의 내부 군사 소식통에 의하면 인도 육군은 세 개의 전방 사단과 네 개의 타격 군단의 무장을 위해 추가로 이백오십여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을 고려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인도 육군의 규모를 고려하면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더구나 긴 국경을 맞대고 있는 중국과의 관계가 악화함에 따라 지상군 전력의 보강은 필수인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 차세대 전차 프로젝트의 수주는 물론 케이 나인의 추가 수출 가능성도 역시 그 어느 때보다 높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인도가 처음부터 한국과 방산 부분에서 친분이 있었던 건 아닌데요. 인도는 소련 시절부터 러시아와 깊은 관계를 맺었고 특히 군사 분야에서는 최고의 협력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러시아 군이 운영 중인 최신형 전차 티 구십의 경우 자국에선 겨우 삼백오십 대를 보유하고 있지만 인도는 그보다 훨씬 많은 이천사백여 대를 운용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만 보더라도 방산 분야에서 인도와 러시아의 유대가 얼마나 긴밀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과 서방의 대제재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인도가 러시아와 방산협력은 무슨 그 어떤 친분조차 유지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러시아의 심각한 내부 상황만큼이나 현재 러시아 방산업계는 그야말로 재기불능의 상태로 수출에 필요한 부품을 수입할 수 없게 되어 더 이상 생산 능력을 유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많은 수량의 러시아산 무기들을 보유한 인도에서는 수리조차 불가능해져야 아예 무기체계 자체를 변화시킬 수밖에 없어졌는데요. 그리고 이런 인도의 군사적 변화는 대한민국의 큰 기회가 되었습니다. 한국이 인도가 요구하는 모든 무기를 판매할 수 있고 동시에 지속적인 유지 보수를 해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차세대 전차 프로젝트 착수 전 인도 국방부는 칠백사십삼억 달러, 한화로 약 백삼조 원 규모의 내년도 국방 예산을 발표했는데요. 이는 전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인데 대한민국 국방비의 두 배에 달하는 세계 네 번째 규모의 국방비를 지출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인도와 현재 국경 지역에서 분쟁을 벌이고 있는 중국 때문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수를 가진 일 위가 인도이며 이 위가 중국인 만큼 두 나라는 현재 자존심을 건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중국과 반세기 이상 국경 분쟁을 벌여온 적국인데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전면적인 군사 충돌까지 발생한 사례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인도와 앙숙으로 파키스탄을 꼽기도 했지만 이젠 경제 규모나 군사력에서 파키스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인도가 커졌습니다. 중국의 패권주의를 시작으로 인도와 서로 양보 없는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서로 간의 자존심과 이익에 상처를 주고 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각국의 군사 지출 규모를 보면 이런 상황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요. 스톡홀름 연구소는 이천이십삼 년 가장 주목할 만한 국방비 상승이 일어난 국가로 총 팔백삼십육억 달러를 지출한 인도를 꼽았습니다. 스톡홀름 연구소가 예측한 원흉은 바로 중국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중국이 국방비에 사용한 예산은 약 이천구백육십억 달러로 중국은 군사 예산의 대부분을 전투준비 태세를 강화하는 데 사용하고 있을 것이라며 상황의 심각성을 우려했습니다. 중국이 글로벌 강국으로 부상하면서 인도는 물론 한국과 일본, 대만까지 주변국의 군비가 늘어났다는 게 현실인데요. 물론 인도의 전차 사업을 한국이 독식한다는 건 어려운 문제일 수 있습니다. 독일, 프랑스 등 전차의 강호들이 한국을 견제하고 나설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현재 한국 무기에 대한 인도 정부와 여론의 신뢰도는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인도 해군에서는 대우조선 해양의 잠수함을 주목하고 있으며 여러 방산 분야에서 활발한 도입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인도 육군은 표면적으로 러시아산 티 칠십이 전차를 교체한다는 방침이지만 현재 인도군이 보유한 다량의 지상군 무기들은 폐기 처분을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인도군이 보유한 러시아산 장비는 전차와 장갑차만 무려 육천이백 대가 넘어가며 또한 상당량의 다연장 로켓 역시 러시아산이기에 교체를 해야만 하는데요. 만약 이를 케이 투 표나 케이 이십일 레드백, 천무 등 한국산 장비로 교체한다면 무려 팔천 대 이상의 장비를 인도에 수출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게다가 최근 인도 공군에서는 kf 이십일 전투기에 대한 관심도 표현했었는데요. 인도 라지나트 싱 국방장관은 인도 공군이 사용할 최신형 전투기가 더욱 많이 필요하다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보로 사 점 오 세대급 수준의 지상 공격과 공중 공격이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을 지목했었는데요. kf 이십일 전투기는 현재 양산 단계에 돌입하면서 인도 역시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의 차세대 전차 프로젝트가 첫발에 뛴 만큼 대한민국의 방산 기업들도 대거 참여할 예정이며 현지에서도 한국의 수주 가능성을 높게 점치고 있습니다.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한국과 인도의 협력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로 보여지는데요. 세계 최고의 생산 능력과 개발 기술을 가진 한국과 세계 최고 인구수인 인도가 손을 잡는다면 중국의 시진핑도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최근 에스토니아의 주한대사가 한국의 방산 역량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점을 인정하며 앞으로 한국과의 방산 협력이 더욱 증대되기 바란다는 의견을 전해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발트해의 작은 나라인 에스토니아는 주변 대국들 사이에서 국가 존립의 위기와 싸워왔고 그 어떤 나라보다도 먼저 케이 나인의 위력을 알아봤던 에스토니아는 한국산 K nine 자주포를 선택해 도입한 지 벌써 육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동유럽의 안보 환경이 급변하자 에스토니아의 뒤를 이어 폴란드, 루마니아 등의 나라가 연달아 한국산 K nine 자주포를 도입한 것만 보더라도 러시아의 군사적 팽창을 견제하고 푸틴을 제압하는 데는 한국산 무기만 강력한 것이 없다는 것을 방증하는데요. 특히 다른 자주포들보다 K nine 자주포가 혹한의 겨울을 가진 동유럽 국가들에게서 맹활약하는 이유가 있다며 대한민국 방위 산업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방산을 극찬한 에스토니아에 대한 소식과 함께 K nine 자주포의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명품 자주포인 K nine이 에스토니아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뛰어난 성능인데요. K nine의 우수한 사거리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에스토니아는 작은 군 병력으로 러시아의 도발을 억제해야 하는 작전 환경의 특성상 원거리 화력 지원을 담당하는 포병 전력이 전술적으로 중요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데 여기에 최적화된 것이 K nine입니다. 스텐 슈베데 대사 또한 기존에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던 구식 전력보다 K nine의 사거리가 두 배 이상 더 길다는 것을 강조하며 K nine을 도입한 자국의 결정이 현명한 선택이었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K nine은 혹한에서 원활한 작전 수행 능력과 간편한 조작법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에스토니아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에스토니아는 일월 기준 평균 최저기온이 한국보다 더 추운 특성을 갖추고 있어 동계 작전 대비가 중요합니다. 기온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자주포의 완성도가 높지 못하면 급격한 온도 변화에 따라 자주포 포신이 망가지거나 궤도 및 서스펜션 부품의 손상, 연료 동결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독일을 비롯한 유럽의 주요 방산 강국들은 상대적으로 온화한 기후를 가지고 있어 대다수의 방산 무기가 동계 작전에 대한 대비가 부족합니다. 일례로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는 노르웨이 전차 사업에서 북유럽의 추운 날씨에 잦은 문제를 일으켰던 사례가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산 무기체계들은 추운 겨울에도 작전에 문제가 없도록 동계 작전 대비가 매우 철저합니다. 최전방 지역에서 군 생활을 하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영하 이십 도 이하로 기온이 내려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과거 영하 삼십 도, 최저 영하 사십오 도의 기온 속에서 교전을 치러야 했던 역사를 가지고 있었고 그 어떤 나라보다 동계 전투에 대한 대비가 철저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덕분에 K nine 역시 혹한의 상황 속에서도 원활한 기동과 사격이 가능한 성능을 갖추고 있어 에스토니아의 작전 환경에 매우 적합했습니다. 게다가 K nine은 상당수의 자동화 기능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여 조작법이 간단하다는 장점까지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자동화된 사격 통제 체계를 비롯하여 반자동 장전 장치 등을 갖추고 있어 징집병의 임무를 숙달하기 용이합니다. 특히 에스토니아는 채 일만 명이 안 되는 상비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에서도 육군은 겨우 사천 명에 불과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군 복무 기간마저 일 년이 안 되는 짧은 기간을 가지고 있는데 소수의 병력이 짧은 기간 동안 무기 사용 능력을 숙달하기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춘 자주포가 바로 케이 나인인데요. 에스토니아뿐만 아니라 노르웨이 역시 케이 나인은 넓은 포탑 내부와 반자동 장전 장치를 갖춰 피제트에이치 이천보다 징집병에 사용하기에 더 효율이 높다는 평가를 내린 바 있습니다. 이처럼 케이 나인 자주포는 에스토니아의 작전 환경에 가장 적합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으며 스텐 슈베데 대사도 이러한 이유를 들어 한국의 방위 산업을 극찬한 것입니다. 에스토니아는 향후 십 년간 매년 지디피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이상의 국방비를 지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수치는 전체 나토 회원국 중에서 폴란드 다음으로 높은 수치입니다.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디피 대비 이 퍼센트 이하의 국방비를 사용하던 에스토니아가 다년간 국방비 지출 규모를 늘리고 군사력을 보강하려는 가장 큰 이유는 러시아 때문인데요. 에스토니아가 삼십육 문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한 것도 국경지대에서 러시아의 군사 도발을 억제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심지어 에스토니아가 케이 나인 계약을 체결한 것은 이천십팔 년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약을 체결한 폴란드보다 사 년이나 더 빠른 시점이었습니다. 그만큼 에스토니아가 국방력을 강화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뜻인데요. 에스토니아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점차 커지는 안보 위기 속에서 케이 나인의 역할을 더욱 강조하고 있는데요. 에스토니아는 지디피 대비 우크라이나에 가장 많은 군사 지원을 아끼지 않는 나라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점령하고 나면 그 다음은 에스토니아가 러시아의 표적이 될 확률이 높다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스토니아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싶어도 무기를 넘겨줄 경우 에스토니아의 전력이 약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계속해서 제기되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신속하게 케이 나인 자주포 납품이 이루어지자 에스토니아는 자국의 포병 전력을 강화한 상태에서 구식 무기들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빠른 납기는 한국 방산의 최대 강점입니다. 또한 한국 방산을 극찬한 스텐 슈베데 대사는 에스토니아가 폴란드의 사례처럼 한국과 방산 협력을 더욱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는 과정에서 현지 생산을 시도하는 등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다양한 방법으로 방산 협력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스텐 슈베데 대사는 에스토니아 각종 생산시설을 갖추거나 엠알오 협력을 통해 한국과의 상생을 도모해야 한다는 점을 밝혔습니다.
Subjects. Now, let me just say what is on my mind today.
대한민국 방위산업은 이천이십사 년에 가파른 성장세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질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First of all, of course, uh,
이러한 시점에서 에스토니아의 주한대사가 한국 방산을 극찬했다는 점은 내년에도 한국 방산의 대형 수출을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인데요.
그리고 이제 한국은 단순히 무기 수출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더 많은 협력을 구성하고 이를 통해 다양한 안보 분야에서 한국의 이익을 얻어낼 수 있는 장기적인 안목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